우리는 원래 전투민족이라 이런 데 가야 돼. 원래 우리는 이런 짜잘한 데 안 털어. 짜잘한 데 터는 것보다 이런 데 딱 가서 이기면은 끝나는 거야.
아, 방금 전에 짜잘한 데 가지 않았냐? 막 짜잘한 데 다 털고.
전혀? 전혀? 아, 우리 서버니 내렸어. 서버니가 짜잘해?
거기서, 거기서 얼마 털지도 않고 차 타고 짜잘한 데 털고 다녔잖아.
뭔 소리야. 서버니에서 다 털고 나왔는데 털 게 없어서 안 된 거지. 아, 네가 아직 베린이라 잘 모르나 본데 서버니가 좀 큰 도시야.
존나 웃기네. 뭐지? 얘네 다 한 보는 거야?
왜, 왜, 왜? 아니, 둘이,
우리 포함 열 명이 비행기에 남아 있었는데 저기서 안 내리길래
음, 두 명은 캄포 오고, 여섯 명은 저기 갔어. 자동으로 떨어졌는데 두 명은 잠수인의 죽으러 갔고, 네 명은 잠수, 세 명인가. 캄포 두 마리.
그 두 명이 안 보이냐?
왼쪽에, 왼쪽에 두 마리.
아, 저기 오른쪽.
하느님 충격을.
아, 싸우러 왔더니 별로 안 내리구만. 총 줘. 그리고 저번에
음,
너 유튜브 보고 있었다?
음,
너가 그 뭐냐?
음,
아드레날린 주사기
음.
그냥 지나치고 갔었어.
아니야.
맞아. 그래서 엥?
어, 뭐야?
너 쏜 거야?
아니, 나 쏜 건 아닌데. 저기 있다. 저만 뭐지? 아니, 재키춘?
쟤 뭐지?
왜 그러십니까?
총 왜 쏜 거야, 쟤?
잘못 눌렀나 봐. 너도 그러잖아, 그.
아, 근데 내 바로 옆에 있었어.
아까까지 말해.
이렇게 안 멀었어. 날 보고 잘못 쏜 건가?
내가 핑 찍은 곳에
어,
스크스.
오케이. 하나님 주
너가 핑 찍은 곳이 걔가 있는 곳이야.
아니? 내가 온 곳.
음,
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? 핑키. 나 지금 있는데?
응, 응. 그래서 <laughs> 싸우러 가나?
뭐 줄, 뭐 템 필요한 거 있어? 파츠?
치크패드?
눈은?
눈은
괜찮?
필요 없어. 응. 사배율?
음, 배율만 있으면 돼.
레답 필요해?
아니, 레닷은 괜찮. 나도 배율. <laughs>
응.
스크스를 먹을까? 음, 너 스나 있어?
응.
뭐야?
카구팔.
그러면은 내가 스크스를 먹지. 우리 가야 되네, 좀 있으면.
여기 엠포도 있어.
오케이. 개머리판이랑 손잡이는
없어.
찾아.
너가 빨리 그 스크스, 스크스 있는데 갔어? 먹었어?
어, 지금 찾고 있어. 어, 먹었어.
그러면 이제 여기야. 응.
나 왜 니 뒤따라다녀?
어.
내 파밍을 못하는데?
내가, 아니, 니 파밍 도와주는 거잖아.
뭔가 자꾸 나 가라고 하는데 가게 한 다음에 나머지 네가 파밍하고 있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, 물어보고. 어이가 없네. 에스알 대탄 필요해?
아니, 있어.
프라이팬은
이스.
에이알 대탄.
에이알 대탄 이스. 오탄 많아? 삼 배율 이스, 아니, 이 배네.
오탄은 많고, 오탄 많아?
오탄은? 많아?
응. 이 배율이라도 주라.
음, 이렇게.
어, 여기 스르륵 있다. 스르륵 써야지. 하느님 추운 겨울엔 애기를 내려주세요.
일로 와봐.
응?
나 칠탄 먹고 싶은데, 이 배율 때문에.
응. 홀로 버린다?
여기 오탄도 많아. 응.
오탄 많아?
엠포 먹었어?
아니, 먹어야 돼.
<laughs> 안 먹었어?
어. 저거 먹고 오면 또 저희도 털까봐 미리 갔다. 갔다 왔어.
<laughs>
에스알 보정기 같은데? 빙고.
어, 에스알 보정기 나 아까 버렸었는데.
아니, 스크스는 져놓고 에스알 보정기는 버리는 건 뭐야? 에스알 소염기 줄까?
아니, 나 소, 아, 어, 소염기 줘. 아, 나 아까 <laughs> 스크스에는 소음기가 껴졌었거든? 이거 가져가. 나 이거 필요 없었는데.
소, 아, 어? <laughs>
에이알 소염기는 없지.
소염기 줄까? 내가 소음기 낄까?
응.
근데 웬 에이알 소염기? 에이케이?
아니, 아까 스크스, 처음에 스크스였단 말이야.
음, 음.
거기에는 껴졌었어. 소음기가. 근데 카구팔은 안 껴져갖고.
개머리판 나오면 먹어줘. 어?
엥?
어?
엥?
어?
엥? 엥? 엥?
들어가서 털고 와, 빨리! <laughs>
아무것도 마체, 마체테? 그 앞에 차다. 저도 소초 쓸까?
오케이. 아, 저거 터쳤으면 미친 거지, 진짜. 아, 왜 안 가?
뭐해?
아, 후진했는데 안 가.
<laughs>
어?
뭐야?
<laughs> 붕대가 이렇게 소중합니다. 아, 아까 전파 붕대 이십 장이 그립다.
나 붕대 한 장.
<laughs> 나 붕대 없었어. 난 다섯 장이라도 먹었지. 좀 안 돼.
나 아까 수류탄 버리면서도 붕대 하나, 붕대 다섯 장 챙긴 거야.
나 수류탄 하나 있어.
나 수류탄이 다섯 개여가지고.
아!
야,
죽겠다. <laughs>
키트 줄까? 키트 먹을래?
아니, 됐어. 좀 이따 너 먹어. 우리 그냥 바로 들어갈까? 안으로? 최대한?
응.
어디 쪽으로 갈까? 핑 찍어줄래? 님 주소에. 여기 사람 있겠지?
오. 어.
어디로 갈까? 어, 앞에 차! <clears throat> 오른쪽에서 건너왔어.
앞에 차, 아,
왼쪽으로.
아, 진통제 먹고 싶은데.
어, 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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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대져 있어. 왼, 오른쪽에, 오른쪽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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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내려, 내려. 하나 기절.
뭐야? 쟤는 왜 저렇게 막 달려왔던 걸까?
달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왔는데. 야, 너 친구 어디 갔어?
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어, 뭐야?
그게. 어, 온다.
어, 뒤에.
어, 가네.
가네. 나 얘 거 먹어봐도 돼?
이거 없냐?
어!
야, 있어, 있어, 있어. 잡았어, 잡았어.
어! 어! 아, 사랑해.
어, 개, 개 놀랬어.
대박, 씨.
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어, 없는 척 오졌다.
와, 이 미친 것들, 씨.
얘네, 얘네가 차바퀴 또 친 애들 아니야?
와,
여기 개머리판 있어.
거기, 거기 뭐 있어? 개머리판? 오케이.
응. 연막탄.
와, 진짜.
내, 너한테 이렇게 고마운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.
수류탄 좀 먹어줘.
알았어. 가자.
네네.
가실까요? 우리 뒤에 아까 걔네 총소리가 났는데,
네, 저거. 응.
아, 제가 이뚝이었던 것 같은데 뚝배기가 없네. 이거 타고 가자 그냥.
응.
와, 깜짝 놀랐다.
어, <laughs> 나도 바위 사이에서 뭐가 툭 하고 올라오고.
<laughs>
어, 뭐야?
나 그 와중에 연사로 갈겼는데 한 발도 안 박혔어. 내 에임에 놀랐는데 갑자기 죽는 거야. 그래갖고 어 뭐지? 하고서 위에 보니까 <laughs> 이름 떠있어.
와, 카구팔이어서 다행이었다.
인정?
그리고 걔가 이쪽이라서. 차 소리 들리지, 오른쪽에.
모르겠어.
그리고 아까 우리 지금 가는 방향으로 스포츠카 하나 지나갔는데.
어, 그건 아는데.
스포츠카 소리 같기도 하고.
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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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쪽으로 온다.
네. 어, 저 우리 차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아, 모르겠어. 어, 지금 내린다 내린다 쟤네. 한 대, 두 대, 두 대 박았어.
네네.
저 집 안에, 집 일 층에. 아니네. 집 일 층에 안 보이고.
일 층 밖에, 어. 창문 밖으로 일 층 창문. 또 이 층에 있다. 이 층에 그거 삐져나왔었어.
오케이.
총구. 한 대.
어, 확인.
친구 하나 더
음, 저쪽에 있을 거야.
들어,
위, 조심해. 위에서 쏘면 저기 반대편 일 층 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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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저기 있다. 이 층에.
미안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괜찮아.
네. 내려가고 있어. 아, 이 층 보다가, 좀 달려보자.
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근처로 왔나 본데? 저기 있다. 차에 있다, 차에. 한 마리는 우리 쪽 앞에 붙었나 봐. 있다, 이 근처에 있다.
응.
한 마리 기절.
어? 걔가 붙은 애야?
어. 집단 쪽에. 잡았어. 다 잡았어.
끝? 둘 다?
어. 뚝배기 먹으러 가자! <laughs>
아싸. 아까 걔 삼뚝이었던 것 같았는데.
몰라.
아닌가? 일도 그건가? 그, 무광?
모르겠어. 여기 이거 시체 하나? 필요한 것만 딱딱 먹고 가자.
와우. 이쪽, 와, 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어,
팔 배, 팔 배 버려도 돼?
어, 버려도 돼. 카고팔 안 쓴다.
음,
가자.
네네. 나 봐봐.
응? 삼뚝이야?
아니,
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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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팬츠 입었다고?
핫팬츠. 응. 이게 터트린 건가?
그거 터친 거야, 바퀴.
터트린 거네.
그거 뭐, 모르겠다.
맞아?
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차 하나 또 있었지, 검은색.
어, 얘네 거 먹을 거야. 저 피가 많이 달았어.
아, 얘, 무광이었네.
이것도 피 좀 달았는데?
삼뚝이 아니라.
어? 아, 무방이었다고?
삼뚝이 아니라. 응.
얘, 얘네 거 헬멧 이 렙 썼는데 내구도 십삼이야.
언뜻 봐가지고. 어, 나는 새 거.
이거 어디로 가야 돼? <clears throat>
자주 가던 체육관을 가고 싶지만, 왼쪽, 앞에.
음.
무서워.
주유소 위를 먹을까? 어, 어, 뭐야?
아, 무서워. 아파, 아파.
안 돼, 안 돼. 쏘지 말아줘.
한 대도 안 맞았어. 근데, 야, 야, 무슨.
어, 어!
이렇게 피가 다네. 총을 쏴도 안 달았는데.
감사해. 총을 쏴도 안 달한 건 나의 운전신경 덕분.
개소리야. 아야, 아파, 아파, 아파. 차 터질 것 같아. 저기 앞에, 아, 장난 아니?
오른쪽 아래. 오른쪽 아래 총소리.
네.
저기, 저기, 오른쪽 끝에, 끝에, 끝에. 백구십오 방향. 두 마리 내려왔어.
저기 저쪽 방향으로 두 마리 내려갔고 우리 뒤에 한 있는 거 알지? 우리 뒤에서 쏘던 애들.
해. 근데 맞췄나?
도로가 쪽으로 해서 내려왔어.
아니, 한 명은 저 폐차 뒤에 숨었어.
아, 확인. 쏜다. 엎드려. 칠탄 좀 주세요. 한 스무 발만 줄래? 아, 너무 적은데? 아, 고마워. 아니, 너무 많아. 괜찮아. 어.
그래.
우리 왼쪽 위랑 머리 위랑
음.
저기 우리 우리 뒤에도 조심해야 되겠다. 어, 여기 있다. 주유소.
바로 앞에?
주유소, 주유소. 주유소, 주유소 안에.
아, 아, 다 박았는데.
천천히 해, 천천히. 한 마리 기절시켰어, 한 마리는. 와, 나 뚝배기 날라갔어. 모르고 브이 눌러서 일 인칭으로 했다. 저 안에. 이쪽 내가 쏜대. 포- 포탄 깐대. 일 층 안에 있어.
램. 오, 저 기절한 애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기절한 거야, 기절한 애. 아, 뚝배기 까진 게 너무 마음에 안 드네. 내려가서 정리할까? 그냥?
잠깐만, 좀만 기다렸다. 왼쪽으로 돌까봐 무섭다.
왼쪽으로 도는 것보다 난 뒤가 무섭다. 우리 뒤가. 아까 걔네가 다시 올라왔을까봐.
어, 저 앞에 보급 떨어졌어.
어디?
오른쪽 조금 앞.
뭐하러?
아니, 가까워. 존나 가까워.
우리 가야 되네? 우리 가야 되니까 얘를 정리하고 가야겠다. 내가 이거 돌았거든? 잠깐 기다려. 풀도핑 항상 해놔.
응.
거기 누구 보여?
아니.
내 쪽으로 돌아봐.
어? 글로 오라고? 너 쪽으로?
음.
거기 일로 못 가잖아.
위로 돌아야지, 위로.
네가 갔던 그대로?
어.
너무 멀어.
응? 아래로 내려와, 아래로. 그럼 아래로 그냥.
쏜다, 누가.
너?
응. 반대편 산에서 쏜 것 같아.
어, 그런 거 같아.
그래도 나는 가야 한다. 싸라, 새끼들아.
저기 있다. 보였어. 산 위에. 삼십 방.
우리 <laughs> 일 층에 있는 애는?
잡아야지 뭐. 조심해.
Oh my god, oh my god. 내가 일 층을 잡아볼게.
안 보이는데?
응. 어디 갔니? 가야 되는데.
건너갔나 언제? 저기 내려온다.
소, 제, 어, 어, 발소리. 주변에 발소리 났었어.
여기 있다. 달려, 달려, 달려. 우리 앞으로 내려왔어, 아까. 한 팀. 아까 걔 우리 위에서 쏘던 애.
응, 봤어. 어, 어.
일로 내려와.
여기 밑에서도 아까 소리 났었는데.
어, 저기 오른쪽에 있다. 우리 오른쪽에.
아파! 저런, 씨.
어디 있어? 집 안에 있어?
아까 너가 본 거. 아니, 집 밖에 있었어. 어, 나왔어. 다시 들어갔어.
일로와, 일로와, 뒤로 와. 아이고.
어, 쟤 근데 자기장 안 같은데, 쟤. 밖에? 약간, 어.
아, 그렇네. 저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수류탄 던지네.
어.
다시만 주어지는 마당에.
왼쪽에 두 마리에 앞에 한 마리. 내려가야 되나? 우리는
되게 조용하게 걷는?
음,
기는? 그런 소리 났었는데. 하트 누르고,
이 집안에, 이 집안에서?
그건 모르겠어.
아니면은
근데 오른쪽인 건 맞아.
컨테이너, 컨테이너가 좋겠네. 얘랑 싸워서 컨테이너 먹어야겠다.
컨테이너에 먼저 가서 기다려.
그러고 싶은데 이미 기다릴까봐. 뒷문으로 해서 나와서 기다릴까봐.
어, 나왔다.
나왔다.
떨어졌어.
개피죠. 오, 반대쪽에서 쌌고. 내 근처 아니었나?
발소리 오른쪽.
어, 뭐야?
야, 왼쪽! 왼쪽 있지 않았어?
왼쪽에도 있었어? 나 집에만 있는 줄 알았어. 아씨, 못 봤다.
아이씨.
깜짝 놀랐네.
난, 나 이 집안의 발소리인 줄 알았어.
발소리 이래서 어딜 보나 했네, 갑자기.
에이씨, 나가. 짜증나.